안녕하세요. 다육수제분 장정순입니다. 오늘은 열무 농사져갖고 물김치 담으려고 해요. 우리 친정 엄마 103살 되셨는데 요렇게 잘하세요. 엄마 여기 좀 쳐다보세요. 엄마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시오. 뭐 거기다가 거기 뒤로 다 됐어.
<laughs> 저희 엄마가요 이렇게 일도 잘하시고 이쁘답니다.
아이고, 남자가 남자니까 그렇다지. 밭을 그걸 가지고 그렇게 갈아서 잘해놨네.
요번에 가마 나왔어요. 어저께. 그런데 회장님 접시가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작품이에요. 요런 풍경화도 있고요. 요거는 코발트 유약을 했고요. 요런 멋있는 암벽 산 같은 모양으로 했고요. 요거는 옹기토의 청목류 인자씨 거
아주 저게 언니가 거기 있을 때 올 때 김치를 담아놓고 아주 열무가 너무 억지더라고 저보다 얼갈이라.
요런 것도 있고요. 네, 트인분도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답니다.
그래도 맛있게 담아서 이틀 동안 잘 먹었네. 그만두라고 그래도 자꾸 거기다 조그만 통에다 하나 갖다 주고.
처음에 오신 수강생분 엄지다육이신데요.
그 그녀는 가만히 앉았질 않아가지고 그지랄하고
이렇게 예쁘게 첫 작품을 잘했답니다.
맨날 반찬에서 그 집 식구 다 데려. 두 식구 다 먹이는 것만 해서 처먹이고 밥도 제대로 안 먹고 그죠.
이렇게요.
요새 또 그인이 허리가 아프대.
명희 씨 접시 좀 보세요.
아프다대.
엄청 예뻐요. 아, 이렇게 다 잘했어요. 이렇게 요 황금 예약으로 했는데 너무 예뻐요. 접시들이 아주.
아이고, 인서가 아버지, 찬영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육수제분 장정순입니다.